다이어트 하다 암 걸릴 수도? 의 저탄수화물 식단의 함정. 오늘은 최근 유행하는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체중 감량을 위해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죠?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대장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네이처 마이크로바이올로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특정 장내 세균의 디엔에이 손상 효과를 악화시켜 잠재적으로 대장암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 내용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쥐에게 특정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키는 대장균 박테리아와 함께 저탄고지 사료를 제공했더니 결장 내 전암성 용종의 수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마치 김치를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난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박테리아는 콜리박틴이라는 독소를 생성하는데 이 독소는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종양 성장을 촉진합니다. 식이섬유가 부족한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이러한 유해한 박테리아가 번식하기 좋은 장 환경을 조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연구진은 식단에 수용성 섬유질을 추가하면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상쇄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콜리박틴 생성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하고 디엔에이 손상 및 종양 형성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마치 불난 집에 물을 뿌리는 것과 같은 효과죠. 그럼 결론적으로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에 효과적일 수 있지만 특히 장내 유해균이 많은 경우에는 숨겨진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옛말처럼 식단 변화를 시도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식이섬유 섭취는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